일레븐의 결혼식 브이로그. <laughs> 지금 바로 시작할게. <laughs> 오네요. 오늘은 행복한 결혼식 브이로그야. 신부 입장. 벌써 두근거리기 시작했어. 드레스 어때? 오늘을 위해 특별히 준비했어. 모두 깜짝 놀랐어? 진짜 결혼식이 아니라고. <laughs> 이것만 있으면 언제든지 만나러 갈 수 있겠지? 신부 입장. 이게 아닌가? <laughs> 하객은 많이 왔을까나. 다음은 웨딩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이건 사랑이라는 이름의 함정이야. 나한테 푹 빠지겠지? <laughs> 예쁜 추억 많이 많이 만들자. 결혼식에서 이래도 되는 걸까? 음, 잘 모르겠달까나. 여기도 화사하게 꾸며야겠어. 꽃장식을 조금 두면 어떨까? 카펫을 깔아도 멋질 것 같아. 책에서 본 적 있어. 예쁜 천사가 사랑의 화살을 쏜다던데? 사랑의 화살을 맞으면 어떤 기분일까나? 언젠가 나도 결혼하는 날이 오겠지. 살아있을 때나 죽을 때나 언제나 함께할 수 있기를. 죽음조차 두 사람을 갈라놓지 못할 거야. 영혼 결혼식이란 것도 있다던데. 모두 행복해졌으면 좋겠어. 와! 성당에서 하는 결혼식도 좋을 것 같아. 에헴. 신랑은 신부에게 영원한 사랑을 맹세합니까? 음, 하객들이 전부 못 들어갈 것 같은걸? 음, 예식장으론 별로인 곳이랄까나. 여긴 하객들도 다 도망가 버리겠어. 이런 곳에서 결혼하고 싶은 사람은 없을 거야. 웨딩 케이크에 불이 붙진 않겠지? 소방관을 위한 결혼식도 따로 있다고 하던데 불꽃 같은 사랑은 소방관도 어쩌지 못할 거야. 부케로 쓸 꽃을 한번 찾아볼까나? 숲에서 하는 결혼식도 아주 멋질 것 같아. 동물들도 축복해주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아! 커다란 자동차로 웨딩 퍼레이드 하면 좋겠어. 웨딩 퍼레이드 하려면 기름이 많이 필요하겠지? 드레스에 기름이 묻진 않겠지? 배에서 올리는 결혼식도 로맨틱하겠는걸? 갈매기다! 저 갈매기들도 결혼했나봐. 크루즈로 떠나는 신혼여행. 생각만 해도 행복해. 부부 동반 건강검진은 없을까? 모두 다 빨리 나아서 행복해졌으면 좋겠어. 의사 선생님들은 서로 결혼하는 일이 많다던데. 나는 더 예쁜 호텔이 좋아. 음, 신혼여행 오기 좋은 곳은 아닌 것 같아. 결혼식을 할 수 있는 호텔도 있다던데. 어, 왠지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웨딩홀이 아니었구나. 아무도 없고 썰렁한 곳이랄까나. 경찰관은 결혼식도 엄청 멋있겠지? 체포합니다. 죄목은 신부의 마음을 훔친 죄. 도둑이야 도둑! 사랑 도둑! <laughs> 작은 연못에서 하는 데이트랄까나. 저 차는 웨딩 퍼레이드엔 못 쓸 것 같은걸? 신혼집에도 이런 연못이 있으면 좋겠다. 신혼여행은 어디가 좋을까? 예쁜 바다가 보이는 곳이 좋겠지? 예쁜 모래사장에서 프로포즈 받으면 <laughs> 바다에서 올리는 결혼식도 로맨틱한걸. 학교 친구들도 결혼식에 불러야겠지? 친구들이 많이 와주면 좋겠는데. 약혼한 친구도 있었지만 난 좋아하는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어. 작은 정원 같아. 여기서 하는 결혼식도 좋겠어. 물고기도 결혼식이 보고 싶대. 하, <laughs> 넘어질 뻔했달까나? 절에서 하는 결혼식도 있었던 것 같아. 응? 스님들은 결혼을 하던가 안 하던가? 절에서 하는 결혼식도 분명 예쁘겠지. 신혼집은 어디가 좋을까? 이 집들은 조금 작은 것 같달까나? 신혼집. 엄마랑 아빠도 이런 고민을 했을까? 결혼식 전에 깨끗하게 정리하자고. 쓸만한 물건이 있을까나? 아, 웨딩벨이 없나 찾아봐야겠어. 여긴 들어오면 안 된달까나? 빨리 여기서 나가자. 왠지 위험한 것 같아. 혼수로는 못 쓰겠어. 오라라, 이게 아닌데. 뭐가 잘못된 걸까나? 음, 아직 부족한걸. 조금만 더 힘내보자. 조금 손보면 괜찮을 것 같아. 어, 이제 좋아졌어. 반짝반짝거리네. 이거 정말 내 거야? 와, 약혼 반지 같달까나? <laughs> 이거면 누구든 넘어오겠어. 응, 이 정도면 프로포즈에도 문제없겠어. 이건 안 아플 거야. 케이크 맛있겠지? 다 같이 나눠 먹자. 케이크 커팅이 있겠습니다. 케이크 좋아. 달콤한 케이크. 사랑으로 혼내줄게. 생크림 좋아해? 웨딩벨이야. 축복의 종소리. 빰빰빠밤. 받아줄 거지? 지금 갈게. 신부 입장. 해피 웨딩. 집중할 시간이야. 웨딩 마치 시작할게. 달콤하고 맛있는 웨딩 케이크. 와, 케이크가 더 커졌어.
어, 저, 장난치는 거지. 그렇지? 어, 일어날 수 있지? 내가 한 거야? 아니야, 내가 한 게 아니라고. 이럴 생각은 없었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가, 가까이 오지 마. 내가 결혼식을 망쳤어. 오늘은 행복한 날이어야 하는데 내가 모두의 행복을 빼앗았어. 아, 드레스에 피가... 엄마, 아빠, 보고 싶어. 왜 이런 곳에 와버린 걸까? 집에 가고 싶어. 더는 못하겠어. 집에 보내줘. 웨딩 마치 잘 찍혔을까나? 영원한 사랑을 맹세합니다. 동물도 가족이 있을 텐데 아팠겠지? <laughs> 정말 미안해. 어디 보자. 쓸만한 곳이 있으려나? 이건 가져가 볼까? 어디에 쓰는 물건일까나? 결혼 선물일까나? 반지가 들어있을지도 몰라. 놔주는 거야? 고마워. 땅에 낙서해볼까? 일레븐 하트. <laughs> 두 마리 잡아야 같이 먹을 수 있겠지? 큰 거 잡아서 같이 먹자. 부케로 쓰면 좋겠달까나? 결혼하면 감자튀김도 많이 많이 줘야지. 연못에 던지고 놀면 어떨까? 목마른데 잘됐다. 으이, 이런 건 결혼식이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살기 위해선 어쩔 수 없어. 모두 모두 행복한 결혼식이었어. 나도 언젠가 <laughs> 진짜 결혼식이 기대된다. 그치? <laughs> 사랑해. 행복한 하루가. 드레스가 빨갛게. 엄마, 아빠. 음, 이대로는 아쉬운데. 다시, 다시. 신부 입장부터 다시. 아, 결혼식을 망쳤어. 이걸 marriage blue라고 하는 걸까나. 어? 어, 뭐야? 정전된 거야? 아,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그, 그만하면 안 될까? 싫어, 싫다고. 어디로 가볼까나? 모두 여기로 모여. 잠깐만 기다려봐. 응, 응, 알았어. 어, 배고프달까나? 조금 목이 마른데. 와, 방금 거 정말 잘 찍혔어. 정말 정말 고마워. 햄버거 하나 줄까? 어, 미안해. 혹시 필요한 거 있어? 혼수? 필요 없어. 건강하기만 하면 돼. 신랑은 신부 일레븐을 평생 사랑할 것을 맹세하세요. <laughs> 내 결혼식은 어떤 느낌일까나? 음, 생각만 해도 행복해. 웨딩 케이크는 십 단, 아니 백 단이 좋겠어. <laughs> 미안, 청첩장이 다 떨어졌어. 드레스 코드가 영 꽝인걸. 너는 출입 금지야. 축의금이 부족한데? 흥, 너는 결혼식에 안 부를 거야. <laughs>